처음에 이제 상황 판단을 극복했던 저의 방식은 이랬습니다. 상황 판단이 크게 유형이 저는 네 종류로 나뉜다 생각을 해요.
네.
법조문, 제시문, 퀴즈인데 단순 수리 계산형, 정보를 많이 처리해야 되거나 아이디어를 적용해야 하는 사유형인데, 제가 처음 상황 판단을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내렸던 전략이 뭐였냐면 일, 이, 삼 번을 다 잡는다.
아,
무조건 다 잡고 사 번 퀴즈는 마지막에 접근을 해서 풀 거는 풀고 버릴 건 버리고 찍을 건 찍는다.
아, 아, 음, 음.
이 전략을 하게 되니까 드디어 처음에 앞자리가 팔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상황 판단이. psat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사실 스포츠 용어인데 선구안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네.
쉬운 문제냐 어려운 문제냐를 이제 판단을 해, 하는 내용인데, 시각적으로만으로 판단을 해서 걸러낼 수 있다면 대단하신 분이고, 그게 어렵다면 이제 아무래도 초, 초기에 접근하실 수밖에 없는데 아마 퀴즈가 대체로 해당이 될 거예요.
그죠, 우리가? 그럼요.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 분의 원칙. 일 분간 일단 접근을 해봅니다.
음.
그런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가 감이 전혀 잡히지 않으면 넘어가야 돼요.
음.
이런 경우도 있어요. 풀이를 끝까지 했는데 선지에 내가 푼 답이 없어. 그 경우는 삼 분의 원칙이 전 적용된다.
진짜 아찔해요.
다시 풀겠다고 해서 삼 분을 넘겨버리면 그 문제 하나 때문에 풀 수 있는 문제를 두세 개를 못 풀게.
음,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두 가지 원칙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 분과 삼 분.
음.